난 들어야겠으니까. 일방적으로 다 피하고 연락 다 무시하고 뭐 난 이유도 모르고 맨날 그렇게 기다려야 돼? 너 내 기분 생각해 본 적은 있어?
아, 쪽팔려서 그랬다, 왜?
아니 뭐가 쪽팔려. 혹시 그 고백? 야, 네가 날 인절미로 착각해서 고백한 거고 나 인절미 아니고 뭐가 문제야? 그 고백 내 고백도 아니잖아.
왜 아니야? 반은 네 건데. 인절미가 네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었으면 나 그런 말도 안 되는 고백 안 했어. 너니까 너라서 나온 고백이야. 고백의 반은 네 거라.
그래서 네 계획이 뭐였는데? 뭐 이렇게 피하다가 영원히 피할 생각이었어? 그냥 우리 이렇게 멀어질 생각이었냐고. 넌 우리 관계를 대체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?
넌 뭐라고 생각하는데? 나는 진짜 요즘 너 때문에 미치도록 복잡해. 나 너 질투해. 근데 너 좋아해. 근데 너한테 열등감도 느껴. 넌 이게 무슨 소리 같아? 모르겠지? 나도 모르겠어. 근데 그 와중에 고백이라고 한 게 너 가져야. 나 진짜 머리가 뒤집어지 죽고 싶거든? 그러니까 나는 확실한 게 좋은데 그냥 모든 게 불투명해. 그냥 너만 생각하면. 그래서 너가 진짜 너무 싫어 요즘.
넌 진짜? 아휴, 진짜 솔직하구나. 미치겠다.
야, 누구는 고민하느라 머리가 터질 것 같은데 너는 그러냐?
오, 그래. 열심히 고민해라. 난 고민 끝났으니까. 아휴. 왜 피하는 건데?
아, 말하기 싫어.
말하기 싫어도 해. 난 들어야겠으니까. 아니 일방적으로 피하고 연락 다 무시하고 뭐 난 이유도 모르고 당하고만 있어야 돼? 너 내 기분 생각해본 적은 있어?
아, 쪽팔려서 그랬다, 왜?
뭐가 쪽팔려? 혹시 그 고백? 너가 날 인절미로 착각해서 고백한 거고 난 인절미가 아니고 그건 내 고백도 아니잖아.
야, 왜 아니야? 반은 네 건데? 인절미가 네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었으면 그런 말도 안 되는 고백 안 나왔어. 너니까 너라서 나온 거라고. 그래서 그 고백의 반은 네 거라고.
아니, 그래서 너 계획이 뭐였는데? 뭐 이렇게 피하다가 영원히 피할 생각이었어? 그냥 우리 이렇게 멀어지길 바라면서? 아니, 넌 우리 관계를 대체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?
넌 뭐라고 생각하는데? 나는 요즘 너 때문에 미치도록 복잡해. 나 너 질투해. 아니, 나 너 좋아해. 근데 너한테 열등감도 느껴. 넌 이게 무슨 소리 같아? 모르겠지? 어, 나도 하나도 모르겠어. 그니까 근데 그 와중에 고백이라고 한 게 너를 가져야겠다. 진짜 돌았나봐, 진짜. <laughs> 죽고 싶어. 진짜 난 머리가 뒤집어질 것처럼 하얗다고. 나는 확실한 게 좋은데 모든 게 불투명해. 너만 생각하면. 그래서 나는 요즘 네가 진짜 싫어.
넌 진짜 진짜 솔직하구나. 아휴, 미치겠다.
야, 어디가? 난 고민하느라 머리가 터질 것 같은데.
그래, 열심히 고민해라. 난 한 번도 고민해본 적 없어. 아유.